안녕하세요. 프레스파뇰입니다. 오늘 배울 동사는 바로 prendre 동사인데요. 이 동사도 엄청 많이 사용돼요. 보통 영어의 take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무언가를 집다, 무언가를 사다, 무언가를 마시다, 뭐 지하철을 타다, 다양한 곳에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더 나아가기 전에 일단 동사 변형부터 볼게요. 이것도 완전 불규칙이라고 볼 수 있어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Je prends, je prends, tu prends, tu prends, il prend, elle prend, on prend, nous prenons, nous prenons, vous prenez, vous prenez, ils prennent, ils prennent. 그래서 단수 같은 경우에는 뒤에 R, E를 떼줍니다. 그래서 P, R, E, N, D까지 남죠. 거기서 일 인칭, 이 인칭은 S, S를 붙여줍니다. 발음 절대 안 나요. 그리고 마지막 삼 인칭 같은 경우는 프랑스에서 D는 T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래서 우리가 흔히 보던 그 T가, T가 안 들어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발음 전부 prend 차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일 인칭, 이 인칭 복수 같은 경우는요. 뒤에 D, R, E를 다 떼주세요. 그럼 남는 게 P, R, E, N이 남죠. 거기다가 O, N, S, E, Z를 붙여주세요. 그러면 발음이 nous prenons, vous prenez가 되죠. 그리고 pouvoir랑 vouloir 동사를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삼 인칭 복수형을 만들 때는 일 인칭에서 발음 나는 부분, 즉 P, R, E, N까지만 가져온 다음에 그 상태에서 nous에서 prenons이 있으면 O N S를 떼고 뒤에 있는 O N S를 떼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자음을 다시 하나 가져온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prend에다가 n이 붙였죠. 거기서 E N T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발음이 prenn가 돼요. 원래 비음이었던 게 비음이 없어져요. 됐나요? 그럼 한번 응용을 해볼게요. Je prends le taxi, je prends le bus, je prends l'avion, je prends le métro, je prends le tram. 그래서 순서대로 택시를 타요, 버스를 타요, 비행기를 타요, 지하철을 타요, 트램을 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통수단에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il prend une décision. 그는 결정을 내려요. Ils prennent un bain. 그들은 반신욕을 해요. Je prends une douche. Je prends une douche. 샤워를 해요. Je prends note. 받아 적을게요.
Je prends un café s'il vous plaît. 커피 한 잔 주세요. Je prends un muffin et un café au lait s'il vous plaît. 머피 하나랑 라떼 하나 주세요. Je prends un americano glacé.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Je prends ce vêtement s'il vous plaît. 이 옷으로 할게요. Tu prends quelle ligne? 너 몇 호선 타? 그리고 이 prendre 동사 앞에다가 접두어를 붙여서 또 다른 말로 쓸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comprendre가 있는데요. comprendre는 이해하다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je comprends. 이해해요. Tu me comprends? 너 나 이해해? Je ne comprends pas. 이해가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apprendre도 있어요. apprendre는 배우다라는 뜻이에요. J'apprends l'espagnol. 저는 스페인어를 배워요. J'apprends le coréen. 저는 한국어를 배워요. J'apprends le français. 저는 프랑스어를 배워요. 그리고 전치사 à를 넣어서 뭐뭐뭐뭐 하는 것을 배운다 라고도 쓰기도 해요. 예를 들면 J'apprends à lire. 저는 읽는 법을 배워요. J'apprends à écrire. 쓰는 법을 배워요. J'apprends à jouer du piano. 저는 피아노 치는 법을 배워요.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영상을 편집하다가 생각나는 표현이나 그런 게 있으면 제가 아래 하단에다가 적어 둘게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만약에 도움이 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À la prochaine!